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한국내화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시가총액 이천이억짜리 회사이고요. 대주주가 대충 육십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내화물을 생산해서 이렇게 뭐 어찌고 저찌고 한대요. 케이엔에스엑스와 일광신신 합병을 해서 뭐 이렇게 자회사 설립, 편입했다고 하고, 최근에 이게 뭐냐면은 불나지 말라고, 그리고 내구도를 더 오래 뭐 삭지 말라고, 산화되지 말라고 그런 거 이렇게 하는 업체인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철에, 철에다가 그 뭐냐 산화되지 말라고 이런 거 바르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얘네가 이런 고, 뭐냐 현대제철 고로 있잖아요. 용광로 그런 것도 들어가고, 이런 제품도 이제 하지 말라고, 산화되지 말라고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그래서 정비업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플랜트 이쪽에다가 구조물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뭐 단열, 뭐 내화 같은 거, 하여간 불나지 말라고 산화되지 말라고 뭐 그런 업, 제품을 쓰나 봐요. 제가 알기로. 아니, 그리고 조선업에도 제가 알기로 쓰거든요. 이게 조선배, 배에다가 이제 배도 이제 내화 쪽 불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은. 그래서 그런 걸 하는 쪽으로 보고 있죠. 경기가 살아나고 하면은 철강 계속 올라가고 있죠. 그쪽으로 뭔가 더 제품이 쓰일 거고, 조선도 지금 계속 뭔가 이렇게 쓰이고 있죠. 제품 많이 발주하고 있고, 그런 식으로 뭔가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국내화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쭉 일 번 자리 꺾이고 이 번 자리 쭉 조정 받은 다음에 지금 삼 번 자리 이렇게 올라가려고, 그 빈 공간으로 올라가려고 지금 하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단계적으로 박스권, 요 박스권 하나 만들고 또 붕 떠서 또 두 번째 박스권 만들고 이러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돈을 집어넣고 조정받고 올라갔다가 돈을 집어넣고 조정받고 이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자, 사천팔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에서 한번 요 이쯤에서 잡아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손절 라인은 약 사천삼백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만약에 상승한다면은 일차적으로 팔백 원, 입체적으로 육천사백 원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 얘네가 진짜 경기 좋아서 하면 쭉쭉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서 상승을 한다면 요 윗라인 빈공까지 한번 이렇게 맛을 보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약간 시간은 언제 걸릴지 모르겠고 뭐 중간에 꺾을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